불 꺼 빨리! 불 끄라니까!
침착해, 자기야. 자기야, 기분이 어때? 자기야, 지금 기분이 어때? 아트?
나 불 좀 줘.
이제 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아? 곧 있으면 케넷이 올 거야?
넌 우리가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알고 있는 거지?
내가 뭘 했는지 알고 있냐고? 그럼 내가 뭘 했는지 꽤 잘 알고 있지. 나 사람을 죽였잖아. 나 살인을 저질렀어. 차갑고 그 누구도 이유를 알 수 없는 무결점의 혼란스러운 살인을 말이야. 피도 흐르지 않고 큰 소리도 나지 않는 그런 깨끗한 살인. 그냥 순수한 살인이야. 그냥 죽인 거야, 스릴을 위해서. 방금 전까지 이 방이 순수한 죽음만이 가득했지만 난 지금 이렇게 살아있어. 선명하고 생생하게 숨쉬고 있지. 이게 내가 한 짓이야, 아트. 뭐가 문제야? 뭐가 불길해?
아니, 불길하지 않아. 근데 레오, 너 혹시 생각해봤어?
뭘?
만약 우리가 들키면 어떻게 될지?
자기야, 날 못 믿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뭐 어떤 일을 할 때는 항상 최후의 상황까지 떠올려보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준비해야 되는 거라면서.
자기야, 겁나? 뭐 우리가 어디 잡혀가서 머리에 총이라도 맞게 될까봐? 우리 특별한 존재야, 알잖아. 우리 같은 사람을 교도소에 가두는 게 이 사회에서 큰 손해라는 거. 그러니까 네가 걱정하는 일은 일어날 일이 없어. 아무도 우리가 뭘 했는지 모를걸? 그럼 불 이제 마저 켜도 될까?
아니, 아니, 불 켜지 마. 저기 레오,
응?
너 혹시 로날드 여기 처음 들어왔을 때 기억나?
로날드가 들어왔을 때라면?
로날드가 차에서 내려서 우리 집으로 들어왔을 때 말이야. 네가 그때 문 앞에 서 있었잖아.
그랬지?
거기서 아무도 못 봤어? 한 쭉 길 따라서 70야드 정도 되는 거리에?
전혀.
거기 누가 있었어. 어떤 남자가 있었어. 내가 봤다니까.
그게 뭐 어쨌다고.
그 로날드 말이야.
왜 또
우리 콜로세움 뮤지컬에서 처음 만나서 로날드가 우리 차에 탔을 때 정말 아무도 그 누구도 우리를 못 봤을까?
아무도라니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야?
그때 누가 우리를 봤을 수도 있잖아. 너 그것도 생각해봤어?
생각해봤어.
로날드 말이야.
자기야.
여기 있어도 괜찮겠지? 우리 지금 같이 있잖아.
언제? 오늘 밤에?
오늘 밤에.
그러니까 네 말은 오늘 밤에 죽은 로날드의 유령이 이 체스트 위에 나타나서 20살 먹은 켄틀리 경의 아들이자 멍청한 상속자인 나 지금 이 속에 누워있어요 하고 모두한테 알려줄 거라고? 사랑해, 아트. 네가 조금이라도 불안한 생각이 들면 내가 명확하고 명백하게 정리해줄 수 있거든.
잠깐만. 케넷이 온 줄 알았어.
케넷은 절대 8시 15분 전에 도착할 수 없어. 6시에 신문사 사장딸과 소개팅이 있다고 했거든. 그리고 만약 불쑥 도착한다고 해도 문을 열고 들어와서 우리를 놀래키는 일은 없을 거야. 왜냐면 케넷은 파티 생각이 신나서 문을 쾅쾅 두드리거나 초인종을 누르지. 아직 시간 남았으니까 다시 설명해줄게. 오늘 약 오후 2시 우리의 대학 동기인 로날드는 콜로세움 뮤지컬에 갈 목적으로 집을 나섰어. 그리고 목적을 달성했지. 이후 너무도 친절한 너를 만나 이 집에 초대됐고, 이후 우리는 차를 한잔 함께한 뒤 정확히 6시 45분에 목졸려 사망했고 지금은 이 체스트 속에 누워있어. 잠시 후 8시 반이 되면 심사숙고 끝에 선택한 3명의 손님이 만찬을 즐기기 위해서 올 거야. 그리고 시덥지 않은 농담을 나누다가 집으로 돌아가겠지? 이후 정각 10시가 되면 우린 차를...
중요한 건 우리의 결백을 증명할 만한 좋은 알리바이라는 거야. 파티가 가장 좋은 선택인 건 확실하겠지.
자기야, 이 파티는 최고로 아름답다 못해 고통스러울 만큼 짜릿할 거야. 다시 설명해줄게. 오늘 밤 10시엔 우린 차를 타고 옥스포드로 떠날 거야. 우리의 자랑스러운 로날드랑 같이 말이야. 평생 어떤 소문도 들리지 않을 걸 그냥 실종된 거야. 살해당한 게 아니라. 이게 우리의 완결된 이야기이자 완벽 범죄의 결말이야. 가장 매력적인 결말을 가진 완벽 범죄. 어때? 확실하지? 잘 봐, 아트. 이 파티는 우리의 결점이 될 수 없어. 우리 인생 최고 정점이자 역대급 신의 한 수가 될 거야. 특히 이 파티에 오는 손님들을 생각하면 더더욱. 그중에 이 체스트 속에 잠든 자를 열렬히 사랑하는 약혼자 데이지도 있잖아. 아, 물론 그의 아버지인 존스턴 경이 오지 못한 건 아쉽긴 해. 하지만 서로 죽고 못 사는 애인의 참석만으로 나쁠 건 없으니까.
여보세요? 네, 메이페어 143번지입니다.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제발 그 불 좀 끄라니까, 제발!
진정해, 자기야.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그 전화 끊는 게 어때?
여보세요? 여보세요?
런던 전체에 네가 겁먹은 거 소문나겠어? 그거 두고 이리 와서 앉아.
계속해.
그리고 우리의 동네 친구이자 대학 동기이기도 한 케넷 라닐란이 올 거야. 걘 한평생을 순수하게 살아온 평범한 인간의 표본이잖아. 이런 특별한 장면을 함께 마주하기에 딱이지. 그리고 마지막 한 사람은 루퍼트 씨야. 자기야, 루퍼트 씨는 말이야, 이 일을 우리의 관점, 즉 예술로 바라봐줄 유일한 사람이야. 기억나? 그와 이 계획을 함께할 생각도 있었던 거야. 물론 실행에 옮기진 않았어. 왜냐면 그는 너무 머리로만 이해하려고 들고 이 위험을 즐길 만한 담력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루퍼트 씨는 정말 대단한 시인이야. 하지만 결국 한 방을 위해서 행동하진 못해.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평범하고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거지. 아트, 자기야, 지금 몇 시야?
10분. 8시 10분.
곧 있으면 케넷이 오겠네?
나도 알아.
그럼 불 마저 켜도 될까?
꼭 그래야 돼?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아니, 안 돼. 무섭거든. 고마워. 네가 겁먹은 줄 알았어.
그랬어. 근데 이제 괜찮아.
그럼 불 마저 켜도 될까? 케넷!
레오! <laughs> 내가 제일 먼저 온 거야?
늘 그렇지.
아, 신문 좀 줄까? 차에 오늘 만난 여자가 쓴 신문이 가득 있는데.
주면 너무 좋지.
오케이, 잠시만.
아, 지금 몇 시야?
15분. 8시 15분.
우리의 첫 손님이 온 순간이기도 해.
야. <laughs>
어.
여기. 아니, 그 여자가 첫 소개팅 자리에서부터 갑자기 날 자기 아빠네 회사로 데려가는 거야. 남은 신문 박스를 막 나르다가, 아니 저기요, 저 오늘 중요한 파티가 있어요 하고 겨우 빠져나왔어.
그 와중에 내 것도 챙겨주고 고맙네.
네, 그렇지. 안녕.
우리 서로 잘 알지?
<laughs> 그럼.
옷은 저쪽에.
Thank you.
자, 방금 전 일은 사과할게. 순간 화가 너무 많이 났어.
아니야. 내가 확인 잘했어야지. 근데 그게 왜 거기에 떨어져 있었지?
레오, 식탁은?
식탁은 다 위층에 있어. 책을 정리하대서. 아, 그거 그냥 여기 둬.
내가 가서 가져올까?
아니야, 그냥 여기 둬.
에이, 그깟 식탁 하나 가지고 내려오는 거 일도 아닌데.
오늘은 이 체스트가 있잖아. 식탁 대신으로 딱이잖아.
오, 야, 그렇네. 딱이네. 알겠어.
자, 보자. 윌리 해먼드가 또 크리켓 기록을 세웠네. 106점. 걔네 이거 대단한 건가?
대단한 거냐고? 레오, 크리켓에선 말이야 50점 이상을 뽑아내잖아? 그러면 프로 선수들 중에서도 에이스에 속한다고.
요즘 뉴스들 다 너무 똑같고 지겨워. 런던 타이피스트들의 펍, 범죄자 어쩌고저쩌고.
어이.
오늘 밤에 우리가 옥스퍼드로 간다고 말했나?
아니, 난 금요일에 갈 것 같던데.
일단 뭐 마실래? 앙고스트리아 진, 이탈리안의 진, 아니면 프렌치 진은 어때?
이탈리안이 좋겠다. 고마워.
아트! 케넷한테 이탈리안 한 잔만. 오늘 밤 정각 10시가 되면 우린 차를 타고 옥스포드로 떠날 거야. 이젠 여기 온통 책으로 뒤덮일 곳이거든.
책으로 뒤덮여?
나 삼촌한테 도서관을 물려받았어.
도서관을 물려받아? 어, 고마워.
나도 뭐 없다고 하지. 아, 맞다. 너 책 별로 안 좋아했지?
전혀 아니지. 아, 헬런 우드와 수경의 책만 빼고.
우도와 수경을 좋아해? 네가?
어, 너도?
뭐 꽤 그런 편이지.
완전 의외네.
그래, 그런가?
케넷, 그레이 위캄 씨 알아? 우리 삼촌.
아이, 그럼 알고 말고.
최근에 돌아가셨거든.
그래.
그래서 내가 도서관을 갑작스럽게 물려받게 됐어. 뭐 어떻게 보면 행운인 셈이지.
이야, 세상에.
지금쯤 존스톤 경은 배 아파하고 있을걸.
아이고, 그렇겠네. 존스톤 캔틀리 경. 그 그로스베너 스퀘어 주변에 살고 엄청 유명한 수집가잖아. 맞지?
맞아.
그 집에도 아들이 하나 있지 않았나? 그 우리 또래 정도 됐던, 아, 이름이 뭐였지?
로날드.
로날드 캔틀리! 운동 엄청 잘하는 애.
너희 둘이 친하게 지낸 적 있나?
아니, 친하진 않았고 그 있잖아, 체육대회만 했다 하면 뭐 장애물 경주, 달리기, 하여튼 죄다 우승이었던 거 모를 수가 없지.
아마 너네 둘이 엄청 친하게 지냈을 거야. 너네 닮은 점이 참 많거든. 안 그래, 아트?
너 꽤 그런 편이지.
나를 닮았어? 뭐 어떤 면이?
뭐 다양한 면에서 같은 나이, 같은 키, 똑같은 순수함과 선한 심성까지.
재밌네. 나 운동이라면 질색인데?
닮았다고 해도 너가 훨씬 생기 넘치는 편이야.
아무렴 좋겠다. 아, 레오, 나 이따가 그 바른 집들 좀 구경해도 되지?
물론이지. 근데 사람들 오면 밥부터 먼저 먹고.
아, 좋지. 근데 밥을 어디서 먹을 거야?
아까 말했잖아. 이 캐스트 위에서 먹을 거라고.
맞다. 근데 레오 있잖아, 이 위에서 밥을 먹기에는 좀 불편하지 않을까? 이게 되게 낮고 너무.
잠깐만, 케넷.
어.
살쪘지?
뭐? 나 살쪘어. 나 지금 샤프하지 않아?
날 귀찮게 하던 꼬맹이는 어디로 간 거야?
레오, 레오, 언제적 얘기를 하는 거야.
난 그리 옛날 같지도 않은데.
넌 그럴 수도 있겠다. 야, 난 정말 그때 네가 영웅쯤 된다고 생각했어, 레오.
그러게, 그때 나 후배들한테 인기가 엄청 많았는데.
인기가 없었던 건 나였지래요.
아, 맞아. 기억난다. 나 그때 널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아. 뭐 싫어하면 몰라도.
거봐.
아트를 싫어했어? 왜?
아, 글쎄. <laughs> 내가 너무 어렸었나 보다. 아, 지금 생각해보면 나도 날 이해할 수가 없지.
그랬겠지. 난 널 믿어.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그치?
누가 왔네? 루퍼트 씨가 아닐까 싶은데. 아, 케넷, 루퍼트 씨 만난 적 있지? 루퍼트 카델 씨.
나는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아, 그래? 기억 못할 수도 있겠다.
레오! 진짜 오랜만이다.
데이지였구나. 아트는 알지?
자기야, 어머, 왜 이렇게 예뻐졌어? 오랜만이야.
여기는 케넷 씨, 라글란 씨, 아등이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쪽으로.
고마워요.
못 쳐주세요.
아, 두 번 고마워요.
근데 데이지, 로날드랑 같이 안 왔어? 아! 이제 너네 싸울 때가 됐구나.
뭔 소리야. 곧 올 거야. 점심에 먼저 나갔고 곧바로 온다고 했어. 그리고 나 그이랑 절대 안 싸워. <laughs>
알겠어. 술은 뭐 마실래? 우리 케넷은 이탈리안의 진 마시고 있는데.
나도 같은 걸로 주라. 고마워.
아트?
고마워. 자기야, 어때? 잘 지내?
좋아. 넌?
나도 그래, 완전 좋아. 네. 근데 착각이 아니라면 자기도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요?
브레인턴 비치에서 만났나? 거기 자주 가요?
클린턴 비치 글쎄요. 가끔 가는데 뭐 그게 다인데.
진짜? 어? 분명히 낯이 익은데.
아, 이거 참 묘한데요.
우리 전생에 친구였나봐. 미안해 데이지, 여기 좀 어수선하지? 신경을 못 썼더니 완전 엉망진창 난리네. 나 케넷한테 미리 말했는데 도서관을 물려받았어.
도서관을 물려받아 자기가? 어, 진짜 진짜 의외다, 그쵸?
나도 그래. 아, 먹을 게 너무 없다고 화내지 마. 지금 가정부며 하인이며 다 떠났고 상황이 너무 안 좋았어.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이 술 진짜 달달하고 맛있는 것 같아. 이걸로 충분해, 진짜.
별 말씀을. 아, 그리고 미리 말 못했는데 오늘 밤이 우리가 떠나기 전 마지막 만남이 될 것 같아.
오늘 밤에 떠나? 바로?
맞아.
어쩐지 그랬군. 레오, 내가 아침에 말이야 옷을 이렇게 막 차려입고 오려는데 왠지 마음 한편이 막 울렁거리더라고.
아니, 왜요? 난 당연히 이렇게 차려입고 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음. <laughs>
어쩐지 그랬구나. 아, 이 식사 자리는 내 인생 최고로 미스테리하고 이상하고 완전 기묘해.
미스테리하고 이상하고 또 기묘하다.
어우. 아니, 모르겠어. 그냥 조금 이상하지. 아니, 안 그래요?
어.
아니, 이렇게 늦게 부른 것도 처음이고 이렇게 늦은 모임은 흔치 않으니까. 와, 이거 패턴. 나 이거 진짜 따가라. 이거 피카소한테 영감을 받았네. 아, 뭐네? 체스트야, 체스트. 이탈리아 체스트는 아닌 것 같은데? 그치, 자기야?
맞아. 모조품으로 재생산된 제품이지. 그래도 멋있지 않아?
응? 완전? 아, 오늘 보기로 한 책들은 어딨어?
책들은 다 위층에 있어. 펼쳐놓으려면 넓은 공간이 필요해서.
오, 죄송해요.
오, 조심하세요. 괜찮아요?
아이, 그럼요. 아, 오늘은 진짜 좋은 밤이 될 거야. 완전 기대하고 있거든. 특히 그 위크함 씨가 셰익스피어에 대해서 막 주절주절 이야기를.
아, 그런 건 삼촌이 돌아가시기 전에 다 팔지 않았을까 걱정되는데?
겉으로 판본의 인쇄본이나 프란시스 베이컨이 쓴 다른 작품들도 있어, 데이지.
<laughs> 프란시스 베이컨. 나 너무 잘 알잖아. 왜 그 되게 글 잘 쓰고 대중적으로 훌륭한 사람? <laughs>
이야, 되게 똑똑하시네요.
그쵸? 아, 당연하죠. 아니, 모두들 내가 무식하다는데 저 진짜 다 알아요.
음.
아니, 케넷 씨 어떻게 생각해요? 베이컨에 대해서?
아, 제가 볼 때는
근데 데이지, 우리 좀 다른 얘기 해볼까? 편하게.
왜? 아, 듣고 싶은데. 베이컨에 대해서요.
네.
자기가 막 셰익스피어인 척하고 다녔다는 그 사람.
와.
<laughs> 막
아, 네.
오빠도 얘기해요?
됐다.
뭐가?
이제 다 된 거지?
아, 씨발 다 들키는 줄 알았어.
누구? 루퍼트한테?
그래.
나도 그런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이 파티의 하이라이트였잖아. 결국 아무도 몰랐고.
정말 몰랐다고 확신해?
어, 확실해. 아니, 알아채길 바랬던 것 같기도 하고. 루퍼트 미친 새끼 궁금하네. 아트, 네가 진짜로 이 파티를 즐겼으면 그렇게 취하지 못했을 거야.
나 안 취했어.
아, 파티는 취한 게 낫겠다.
아, 잠깐만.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뭐가?
아, 전화벨 소리인 줄 알았어. 저거 뭐야? 레오, 레오 저거 뭐야?
네 집일 거야. 차를 가져와야 되니까 가서 전화 받아.
우리 저거 받지 말자. 저거 받지 말자.
그럼 케넷이 뭘 두고 갔나 보지. 가서 전화 받아.
여보세요? 루퍼트야. 담배 케이스 두고 갔네. 아까 내가 분명 가게 갔었는데 너 못 봤어?
뭐라고 해?
이거 루퍼트가 다 안 거야. 루퍼트가 다 안 거라고.
진정하고 다시 받아!
아, 나 못해. 아, 못해. 아, 못해.
받아!
아, 싫어.
그럼 내가 갈게. 넌 여기 있어. 아트, 곧 있으면 루퍼트가 올 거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어.
레오, 레오. 우리 그냥 자수할까? 루퍼트한테 들키는 것보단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
들킨다고? 나 들키지 않아. 난 완벽해. 만약 들키면 그건 전부 다 네 탓이야. 티켓을 잃어버린 네 탓이라고. 담배 케이스 찾아봐.
먼저 루퍼트
감사합니다.
가운데 가운데. 오른쪽 방 가주세요.
다시 가운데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배우님들 전체 찍겠습니다. 상여 배우님들 모두 올라와 주세요.
안 될까요?
왼쪽 먼저 봐주세요.
네.
가운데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도 봐주세요. 네, 가운데 먼저 한번 봐주시고 좀 상투적이지만 뭐 화이팅이라든가 이렇게 동작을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면
이걸 괜찮아요?
하나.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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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